봉지를 다 찢어버려갖고 여기에 잠깐 다시 들어왔어요. 대박. 안녕하세요, 캥입니다. 자, 오늘은 또 한 건의 제보를 받고 상아쿠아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가 예전에 상아쿠아에서 alligator gar를 두 마리를 데려왔었는데요.
1km 앞 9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또 alligator gar가 상아쿠아에 있다는 그런 제보를 받고 제가 지금 긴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뭐야 이거? 잠깐만요. 뭐가 어디가 좀 사고가 났나 봅니다. 이게 지금 안개가 되게 많이 껴있는 상태고, 제가 지금 거기가 10시에 오픈을 하는데 제가 도착하면 9시 반이거든요. 좀 일찍 나가고 최대한 빨리 하려고. 아, 사고가 났었나 봅니다. 어휴, 운전은 역시 안전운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졸음운전 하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어휴, 엄청 심하게 다쳤습니다 지금. 어휴, 어떡하시지 저거. 어메메메메메, 조심하셔야 되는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500m 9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좀 이른 시간인데 약간 조금 졸음운전을 하시다가 그 가드레일에 사고가 나신 것 같습니다. 아유, 좀 많이 안 다치셔야 될 텐데요. 좀 운전자분께서 아까 봤을 때 제대로 나오지 못하고 계신 거 보니까 좀 심하게 다치신 것 같은데, 아유, 여튼 좀 여러분들 또 운전하시면 좀 안전운전 해야 될 것 같아요.
잠시 후 90km 구간 단속 시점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운전을 하고 있지만 계속 앞을 이렇게 정면을 주시하면서 하고 있다는 거. 여하튼 이제 도착하면 9시 반인데요. 상아쿠아가 10시부터 오픈을 하거든요. 10시부터 오픈을 하니까 제가 얼른 가갖고 일단 그 녀석을 빨리 입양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 수조에 풀어 놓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로써 애가 두 마리가 되는 거죠. 아, 그리고 어저께 아쿠아프로에서 진짜 1m급 피라루쿠를 봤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
진짜 대박 이쁘더라고요. 아, 진짜 이뻤습니다. 저희 피라루쿠들은 왜 이렇게 안 크는 거야? 하루에 두 끼 줘서 그런가? 5끼로 늘려야겠어요. 오늘 미꾸라지 한 10kg 정도 사서 이제 냉미 정도, 냉미를 아예 죽도록 먹여봐야겠습니다. 진짜 하드코어식으로 얼렁얼렁 빨리 키워내야 될 것 같아요.
아, 여튼 이제 빨리 가서 빨리 가갖고 한 30분 정도 남았는데 빨리 가서 또 영상을 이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상아쿠아 그 사장님이 예전에 그 청계천에 있었을 때 저를 아시던 분이더라고요. 그래갖고 상아쿠아에서 영상 촬영이 되니까 네, 상아쿠아에서 또 영상 촬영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하나 둘 셋, go go! Go go! 드디어 상아쿠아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보여 뒤로 돌려 하고 그럴게요. 뒤로 돌려. 예, 여기서 제가 예전에 엘가 두 마리 있던 거 여기서 떴었잖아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같이 하실 텐데. 그래서 제가 여기 그 카페에서 보고 왔는데 엘가가 없는 거야. 이거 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큰일 났네 하고 이렇게 카페 사진을 대조해 본 결과 뭔가 옆에 썸프조가 보이더라고요. 여기도 아니고 봤더니 여기에 있는 거예요. 얘놈이 새끼 이거. 크기는 어저께 데리고 왔던 애보다는 좀 작은 것 같은데 그래도 엘가예요. 얘도 이제 우리의 귀염둥이 수조로 들어갈 녀석이고요. 아이, 이뻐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엘가가 두 마리가 됐습니다. 두 마리가. 아이, 귀여워. 아, 진짜 이뻐요. 이게 빛이 좀 많이 비쳐갖고 안구백탁이 좀 있는데 이거는 뭐 수질 좀 괜찮으면은 좋아지거든요. 저희 파코들도 맨 처음에 올 때 안구백탁 있었는데 다 좋아져갖고 안구백탁은 뭐, 그리고 원래 엘가가 종특이 안구백탁이거든요. 저쪽에 눈이 약간 조금 약간 눈이 안구백탁이 좀 있는데 하여튼 우리 귀염둥이요. 엘가 약간 눈이 좀 특이하게 생겼네. 이쪽에 한쪽이. 눈은 근데 보이는 것 같아요. 눈은 잘 움직이거든요. 동공이 약간 작은데 하여튼 아주 구하기 힘든 엘가. 자, 요 녀석 데리고 올 거고, 왜 귀염둥이들이 좀 많네요. 이렇게. 아, 유목 진짜 이쁘네. 네, 용도 있고, 그 다음에 모바들도 있고요. 공작비단잉어들도 있고. 자, 이제 또 엘가 뜰 때 한번 영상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장님들께서 지금 또 엘가를 잡아주시려고 물 포장을 하고 있고요. 이곳에서 총 그러면 지금까지 엘가를 3마리를 데리고 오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봉동생은 없습니다. 또 물 엄청 튀겠죠. 네, 저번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은데. 오!
사장님 뒤 주차장에 4077차 지금.
4077이요? 7388.
아, 모르겠어요. 4077인데 제가 차를 얘기해 주시겠어요? 연락을 하는데 누구 차인지 모르겠네요.
혹시 렉서스인가요? 렉서스? 네, 저 아닌데, <laughs> 저 아닌 것 같아요.
이 번호가 4077.
와, 이렇게 잘 해주셨습니다. 와, 대박. 다 뜯었다. 애가 역시 이빨이 있으니까 봉지는 다 찢어버리네요, 무조건. 일단 포장을 다 하고 다시 영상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뒤에 엘가가 있습니다. 엘가가. 아주 기분 좋았어요. <laughs> 그럼 바로 가서 엘가 한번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아주 샷 끄그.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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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아주 힘들었습니다. 아, 힘들어요, 힘들어. 자, 이제 엘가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합니다. 저게 랄가 한 마리, 저쪽에 랄가 두 마리. 이 랄가들이 작아 보이죠? 충분히 이해합니다. 매우 작아 보이는 거 저도 압니다. 하지만 그렇게 작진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자, 랄가 한 마리, 랄가 크기 보십시오. 이게 바로 저희가 키우고 있는 데리고 온 랄가입니다. 이게 어저께 데리고 온 엘가죠. 엘리베이터 오지게 타죠. 아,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마리가 일로 올 텐데 한 바퀴 돌았는데 왜 안 오지? 아, 저기 있다. 그냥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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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 한 바퀴 돌아서 오고 있죠.
두 번째 엘가. 짜잔 짜잔 짜자자자. 이 새끼 메기 새끼가 다 때리는 거였어요. 이 새끼가 애들 다 때려서 죽이는 거였어요. 파쿠가 아니라 바로 요 제교 카피시였습니다. 이놈의 새끼 나쁜 놈. 자, 여하튼 뭐 강한 놈들을 데리고 왔으니까, 아유 초점이 이렇게 안 맞아요 이거. 강한 놈들을 데리고 왔으니까 이제 군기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저녁이나 내일쯤이나 광진구인가? 거기서 엘가 마지막으로 60급짜리 한 마리만 더 데리고 오면 끝일 것 같아요. 엘가 딱 3마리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아, 근데도 수조가 이렇게 비어 보이는 거야 이거? 이거 앞에만 몰려 있어서 그런 거지. 이거 조금만은 다 통통 비어 있어요 이거. 여튼 여기 엘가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또 엘가 마지막 한 마리 또 데리고 와서 또 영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멈추면 저희가 킹봉이들이 아니죠. 물고기 좀 많이 팔려야 되는데 팔리지도 않고 쓰기만 하고 있으니 이거 정말 무섭지만 그래도 즐겁다는 거. 자, 안 즐거워요. 힘이 듭니다. 아니에요, 즐겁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킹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유박.